뭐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로 올라온 지 3개월 차 됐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치료 방법이 없는 희귀병 진단을 받아서 지금은 집에서만 지내고 있어요. 내년에는 큰 수술도 앞두고 있거든요. 저희 언니는 그런 저를 위해 이곳으로 직장까지 옮겨왔어요. 둘이서 힐링도 하고 마음의 안식도 찾을 수 있는 그런 방으로 꾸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y u n e v e l l h e r b e Did you... 안녕하세요. 꿈꾸는 집 스타일리스트 안수경입니다. 기존 인테리어는 2단 행거와 매트리스가 대부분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침실과 캠핑 느낌이 나는 다목적 공간을 최대한 분리하여 배치시켜드렸어요. 이번 스타일링의 하이라이트는 캠핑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거였는데요. 집에서도 색다른 힐링을 했으면 좋겠다고 느껴서 준비했습니다. We drive straight as a narrow fly It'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 And I don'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s just filled with my soul And so I came to this place I'm looking for a familiar face And that's when I saw you Cause you don't know me and I don't know you, but it breaks my heart. You're looking so blue on the last the, the day. What would you say if I told you how I feel and what I've been hiding? For so long What would you say if I told you that it's real And I never wanted Do you know? 이거 <laughs> 다 뭐예요? 나 이거 경요 너무 <도장하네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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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간단하게 네. 준비한 간식거리가 있는데. 와, 네. 어, 이거 어떻게 다 준비하셨어요? 어, 캠핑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어... 커피도 아, 있으니까. 네네서한 번도 이제 방을 꾸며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예전에는 이제 그냥 수납만 그냥 몽땅 해버렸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제 이렇게 갖추게 돼서 깔끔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이대로 사셔야 될 텐데, 유지가 응. 가능할까요? <laughs> 깨끗하게 써야 되는데, 더러워질까봐. 아, 네, 잠시만요. 잠깐 여기가 좀 아파가지고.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갑자기 폭폭 쑤셔가지고 혹시, 거짓 받이 수술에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지금 마음이 안 드셨어요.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도와가지고. 아, 네. <laughs> 네, 되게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큰 수술을 받게 되다 보니까, 어, 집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근데 그 집에 있는 시간만이라도 집에서도 알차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맨날 솔직히 막 누워있기만 했거든요. 이제 침대랑 이렇게 분리가 되니까, 이제 저기보다는 여기서 많이 지낼 것 같고, 네. 여기서 자고 가실래요? <laughs> Let's burn one down and slowly disappear. Disappear.